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생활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료, 바로 믹스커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믹스커피를 즐기면서도 이거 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믹스커피의 좋은 점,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프림과 설탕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리겠습니다. 믹스커피의 매력. 먼저 믹스커피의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함입니다. 뜨거운 물만 있으면 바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커피 한 잔을 즐길 수 있죠. 직장 탕비실에서 동료들과 나누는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소통의 매개체가 되기도 합니다. 또 저렴한 가격 덕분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맛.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의 휴식, 작은 위로가 되어주는 게 바로 믹스커피입니다. 힘들 때 한 잔, 야근할 때 한 잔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프림에 대한 오해. 자, 이제 믹스커피 속 프림 이야기를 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프림을 건강에 해로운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은 코코넛 오일 기반의 식물성 유지가 들어가 있고 트랜스지방 0%, 콜레스테롤 0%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흔히 걱정하는 심혈관 질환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라는 거죠. 프림은 커피의 쓴맛을 완화하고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를 더해줍니다. 물론 칼로리가 있기 때문에 과다 섭취하면 체중 관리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하루 한두 잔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프림은 단순히 맛을 내는 첨가물이 아니라 믹스커피 특유의 부드럽고 달콤한 정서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설탕에 대한 오해. 다음은 설탕입니다. 설탕은 믹스커피의 달콤함을 책임지죠. 많은 분들이 설탕은 무조건 나쁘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조금 더 균형 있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단순당, 즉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설탕은 소화 과정에서 단순당으로 분해되어 즉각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문제는 과다 섭취이지 설탕 자체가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과일의 단맛도 모두 단순당에서 비롯되는데 그렇다고 과일을 해롭다고 하진 않잖아요. 달콤한 맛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힘들 때 믹스커피 한 잔이 작은 위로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믹스커피의 긍정적 효과. 정리해보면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 생활 속에서 작은 행복을 주는 존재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마실 수 있는 편리성, 저렴한 가격, 동료들과 나누는 사회적 연결, 스트레스 완화와 기분 전환, 빠른 에너지 공급. 이 모든 것이 믹스커피의 매력입니다. 결론. 물론 믹스커피가 완전 건강식품은 아닙니다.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나 혈당 상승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특히 당뇨 환자는 혈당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루 한두 잔 정도는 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오히려 바쁜 일상 속에서 달콤한 휴식과 에너지를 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균형과 절제입니다. 믹스커피를 무조건 해롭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적당히 즐기면서 그 달콤한 순간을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오해를 풀고 믹스커피를 조금 더 즐겁게 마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믹스커피 에피소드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